안녕하세요. 2020년 10월 19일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한 4종목 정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. 먼저 보이는 에스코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스코넥은 지금 3일 전에 그죠? 고가를 상회를 하고, 원래는 이게 이제 이 캔들의 한 중간 지점? 네, 근데 이제 오늘 이 고가를 이제 지지를 하고 있어요. 그죠? 이 고가를 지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유심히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아래쪽에 있는 그 캔들은 제가 그냥 이렇게 보는 캔들이기 때문에 참고 마시고, 여러분들은 이거는 없기 때문에 위에 부분을 만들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죠. 까만 선이 이평선은 241, 노란 건 21선입니다. 이렇게 본다면 이 종목도 이제 관심 종목의 편입으로서 이 지지를 계속 해준다면 이게 상승이 됐죠. 원래는 여기 상승, 이게 에스코넥이 앞에 말씀드렸다면 이게 그 다음날 공격을 해서 오늘 충분히 또 소득이 있었겠습니다. 좀 늦었겠죠. 그러나 옆에 횡보해 주면서 지지를 받고 있다면 이 종목을 한번 해보는 것도 이렇게 보시면 그죠? 아래쪽에 있으면 이 고점들이네, 그죠? 이 고점들을 통과를 하고 이렇게 하는 부분이라고 하면, 여기 있는 고점은 위에 있는 고점은 아마 조금 전에 여기 보시면 이 고점인데, 네, 지금 이제 보시면 여기죠, 그죠? 여기 위쪽이고 여기 위쪽이네, 그죠? 이 매물대겠죠. 이 매물대를 통과한다면 더 좋겠죠. 그럼 여기서 횡보를 하고 가고 있으면 이 종목을 한번 본인의 또 그 역량에 따라서 매수 지점을 한번 찾아간다면 결과는 조만간에 주지 않을까 이렇게 싶어지네요. 다음에 보성파워텍을 보겠습니다. 보성파워텍은 여기가 고가였죠. 이렇게 종가 부분 요 정도 된다, 그죠? 앞에 오늘 들어왔습니다. 그죠? 저도 241선을 말씀드리죠. 이게 툭 치고 올라간 뒤에 지지를 받아 조금 더 내려오면 대칭이라 좀 내려오고 다시 올라가고 다시 내려올 수도 있겠죠. 그러나 1차적으로 한번 했기 때문에 2차 반등 때는 잘 안 내려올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여기 언저리에 공략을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데, 길게 보면 굉장히 종목이 아래쪽에 있네요. 이게 시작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여기는 여러분들에게 여기 241선 제가 이렇게 한 자기 공략 지점을 좀 찾아서, 그죠? 이렇게 공략 지점을 찾아서 한번 해본다면 크게 나쁘지 않을 거라고 보여집니다. 여러분들도 관심을 한번 편입을 해보시고요. 태림포장도 이것도 똑같죠. 여기에 이 종목은 태림포장을 이렇게 보니까 이 구간을 횡보를 꽤 약 한 달 가까이 된다, 그죠? 그러면서 그 중간중간에 물량들을 들은 거 보면 이 매집을 좀 한 것 같아요. 그런데 오늘 이렇게 툭 치고 나갔어요. 그러면 이 종목의 의도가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거든요. 자, 이렇게 다 지우면 이것도, 그죠? 쭉 아래쪽에 와서 이렇게 횡보를 쫙 해주는데 아주 옹기종기 잘 모였어요. 그죠? 그래서 이 종목 저희가 뭐 이렇게 또 아쉬운 여기 있는 신호들이 이렇게 이제 있기도 합니다만, 그걸 떠나서 이제 여러분들 쉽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그렇게 보면 태림포장도 한번 편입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. 그리고 하고, 자, 우진은 이게 재무제표상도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데 차트가 1차적으로 여기에 보시면 한번 올라왔어요. 그죠? 그럼 이게 원래는 이게 그냥 그 앞날 전 캔들에 정확하게 241선에 와서 터치를 했는데 이게 한 21% 정도 되거든요. 여기서 고점 대비 이렇게 보면 21% 가까이 되더라고요. 이게 약간 좀 전에 봤는데 참 이게 그 의도가 있었으면 이 종목이 오늘 빼려고 했으면 이만큼 떨어뜨렸으면 오늘 다시 이만큼 떨어뜨려야 됐겠죠. 근데 안 떨어지고 그대로 갭 상승의 얼마냐 하면 4%네요. 갭 상승을 해서 오늘 종가를 양봉으로 지금 마쳤거든요. 이 종목을 원래 떨어뜨리려고 했으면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. 그죠? 근데 이 종목이 함께 따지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박스권처럼 형성이 되어 있다가 여기부터 약간의 어떤 그 모션을 취했다가 어제 하면 또 오늘 바로 빼준 건데, 그러나 이것도 지금 여기 보시면 조금 전에 말씀 여기가 갭이 정확하게 박스권을, 그죠? 이 박스권의 위치에서 정확하게 갭을 띄었네요. 그죠?
그럼 이 종목도 한번 여러분들 편입을 한번 해 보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최근 들어 가지고 공부를 하라고 주말에 했던 그게 있는데, 그건 많이 했습니다. 그냥 제가 대표적으로 올렸던 게 뭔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, 위즈코프하고 하여튼 그날도 종목을 제가 꽤 많이 했죠. 그런 종목들을 한번 잘 좀 살펴보시고, 그때나 뭐 이렇게 종목이 좀 많았을 거예요. 그죠? 공부를 하는 입장에서 보려고 했기 때문에. 그래서 뭐 최근 들어 가지고 했던 종목들을 살펴보면 그렇게 편입만 잘 하셨다면, 썩 그렇게 뭐 나쁜 자리들은 아니었다고, 가까이에 보니까 에코바이오도 10월 14일 날 말씀을 드렸던 종목들, 이날 보면 음봉에 연을 매수했다면 그 다음 날도 이게 고가, 종가가 8%니까 뭐 충분하게 수익이 있어요. 캐시코트레 이거는 뭐 그죠? 할 수 있었을 거라고 보입니다. 이거는 저도 참여를 했던 종목이었던 것 같고요. 옴니 시스템도 뭐 충분하게 연날 신호 들어온 날 말했는데 그 다음날 종가로 뭐 음봉에 접근했다면 이것도 고가가 12%니까 이것도 충분하게 수익하고 뭐 오늘까지도 아무 수익을 만들 수 있었을 것 같고, KM 하이텍도 또한 마찬가지고, 이날 <clears throat> 말씀 편입하자고 말씀 그리고 그 다음 음봉이 이쁘게 나왔는데 그 다음날 26% 거의 갔으니 이것 또한 종목이 괜찮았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유일하게 보니까 그날 말씀드린 이 지원엔 에너지가 지금 이렇게 했다면 이거는 완전히 물렸어요. 그죠? 이거는 그럼 이거는 음봉이 잡았으면 종가가 마이너스 5%, 이거 마이너스 11% 정도가 걸렸네요. 그럼 원래 이제 타점을 잘 못 잡았을 경우에 그런데, 자, 그러면 이것은 어디가 이제 타점인지를 한번 다시 한번 본다면 이렇게 줄을 끄면 여기 요 라인이 타점인데, 그죠? 이제 타점 다 와가지고 내일이나 되겠죠. 그런데 내일 만약에 요 일목균형표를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는가 모르겠는데, 일목균형표 아래쪽으로 떨어지면 R로 내려가는데, 근데 여기가 최종선이겠죠. 여기는 진짜 벗어나면 버려야 되는 거지만, 여기도 안 되면 여기만 내려 음봉이 떨어진다면 이것도 내일 손절을 아니면 비중을 좀 축소하고 여기에 다시 그 축소한 금액만큼 다시 한번 편입을 해서 이 평단가 여기 있는 놈을 평단가 요 정도를 낮추면 나중에 이렇게 평단가로 올라갈 수도 있겠죠. 이런 부분은 이제 그날 제가 편입을 하고 있는데 5개, 10월 14일 5개 했는데 이런 경우도 발생할 수 있겠죠. 다 올라갈 수는 없으니까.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상승 기조가 있는 것 같아요.
그래서 하여튼 이렇게 종목이 되기 때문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종목들도 이렇게 잘 살펴보시면 이와 같은 어떤 부분들이 충분하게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편입을 잘 하셔서 관심 종목에 넣어 두시고 보는 거죠. 쉽지는 않겠지만 보면서 한번 잘 해보시고, 실질적으로 이거는 증거금 100% 아니면 KR 이런 모터스도 굉장히 욕심은 납니다. 욕심은 나는데 증거금 100% 종목에 대해서 이런 종목들도 뭐 단타로 하고 노는 것, 트레이딩 정도는 그죠? 장기적으로 가져가지 않기 때문에 이런 종목도 한번 이 뭐죠? 양념을 한 종목 정도 한번 더 가져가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